여러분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. 자, 우리 피라미드 맨 위에 있는 부분이 가치평가라는 목표가 되겠죠. 자, 이 가치평가를 위해서는요, 어, 자, 이 피라미드처럼 밑에를 받치고 있는, 그렇죠? 자, 이 기초가 튼튼해야 가치평가라는 거를 잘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그러면 이 가치평가라는 걸 위해서 어떤 기초들이 필요한 건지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치평가라고 할 때 우리는 크게 가치평가에는요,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 프로젝트 가치평가와 두 번째 기업 가치평가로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먼저 프로젝트 가치평가라고 할 때는요, 자, 밑에 예를 보시면 거기 유전이라고 나오죠. 자, 어떤 회사가 자, 유전을 발견했고요. 그 유전에 대해서 어, 석유를 뽑아내서 그 석유를 팔아서 어, 수익을 창출한다라고 할 때, 할 때, 자, 유전은 매장량이 한계가 있죠. 어, 한계가 있어서 이 유전에 묻혀있는 석유를 다 캐서 우리가 팔고 나면 그 사업은 이제, 그렇죠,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겠죠. 그래서 프로젝트 가치평가라고 할 때는요, 그렇죠, 일정 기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는 프로젝트 가치평가라고 한다는 거죠. 그래서 exit, cash flow라고 돼 있죠. 그래서 캐시 플로우가 끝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신재생에너지라든지 발전소, 그 다음에 사회 간접자본 같은 것들, 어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사업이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날 때까지 어, 요 기간에 대한 타당성을 분석하는 게 우리는 프로젝트 가치 평가라고 한다라는 거죠. 반면에 기업 가치 평가라는 거는요, 계속기업이라고 돼 있죠. 거기 보시면 기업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회사라는 거죠. 회사. 회사는요, 우리 회사는 십 년만 하고 그만둘 거야. 아, 이런 거 없죠. 그죠? 어, 회사는요, 계속 사업을 해서, 그렇죠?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한다라는 거고요. 우리는 그거를 going concern이라고 해요. 그래서 계속 기업을 가정할 때 이 기업이 얼마를 벌어들일 거냐 라는 거는 우리는 기업 가치 평가라고 한다는 거죠. 자, 기업의 가치는요, 우리 이 기업을 사고 판다라고 했을 때, 그렇죠, 주식을 통해서 이 기업을 사고 팔겠죠. 그래서 기업을 평가한다라는 말은 주식을 평가한다라는 말과 아, 똑같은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.
자, 그래서 우리 피라미드의 맨 꼭대기에 있는 자, 가치평가라고 할 때 우리의 목표는 프로젝트의 가치를 평가할 거냐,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거냐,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 피라미드의 맨 밑에 부분, 즉 가치평가 단계에 있어서 우리 가장 기초가 되는 건 뭐냐라고 할 때, 자, 회계기초라고 돼 있네요. 자, 회계라는 것은요, 어, 우리 숫자, 우리 돈이 숫자죠, 그죠? 이 돈과 관련해서 뭐 들어오고 나간 돈은 얼마냐, 그 다음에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돈은 얼마냐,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쉽게끔 표로 만들어서 어, 그것들을 가지고, 그 정보들을 가지고 어, 정보를 생산해내는 사람, 그 다음에 정보를 이용하는 사람, 어, 이 두 사람이 그 회계라는 정보를 주고받는 어, 그런 것들을 우리는 회계라고 하고요. 자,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요, 재무제표라는 건데요. 자, 이 재무라는 게 바로 돈이고요. 제표라는 게 이런 표들이 여러 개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자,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재무제표에는 그 사업과 관련해서 들어온 돈, 나간 돈, 그래서 얼마의 돈이 있느냐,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면 왼쪽에, 왼쪽에 보시면 기초라고 돼 있는데요. 우리 기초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일월 일일을 말하죠. 자, 일월 일일에 재무라는 거는 돈이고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상태다라는 거죠. 자, 거기 보시면 기초 부채, 기초 자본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자, 부채와 자본은 내가 비즈니스를 할 때 돈이 필요할 거고요. 그 돈을 자, 누구로부터 조달했느냐를 나타내죠. 그래서 자본이라는 건 주주한테서, 부채라는 거는 채권자한테서, 은행이죠. 채권자한테서 조달한 돈이 이만큼인데 이거를 나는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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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산 목록으로 가지고 있다. 그게 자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지금 일월 일일에 이만큼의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라는 거고요. 자, 이 기초 재무상태표가 자, 여러분 맨 오른쪽에 기말 재무상태표로 바뀌겠는데요. 자, 일월 일일의 재무상태표가 십이월 삼십일일의 재무상태표로 바뀌기 위해서는 자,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, 그렇죠? 이 기간에 대한 경영성과라고 돼 있는데, 경영이라는 거는 비즈니스를 말하는 거고요. 성과라는 거는 자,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돈과, 그죠? 사용한 돈, 그게 바로 수익과 비용이 될 거고, 그러면 일 년 동안 들어오고 나간 돈을 계산을 해봤더니, 자, 내가 돈을 벌었다라고 하면 뭔가요? 그걸 바로 우리는 당기순이익이다라고 한다라는 거죠. 어디에서요? 그렇죠. 회계에서 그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.